자기야, 바빠? 퇴근 안 하고 일하는 중이야.
응, 지금 회사에서 야근하고 있지. 왜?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자기는 맨날 일만 하느라 나랑 놀아주지도 않네? 친구들이랑 한잔하다가 자기 생각나서 연락해본 거야.
미안해. 나도 자기랑 같이 있어주고 싶은데. 회사도 나도 지금은 중요한 시기라서 내가 열심히 해서 진급하고 돈 많이 벌어야 우리 자기한테 맛있는 것도 사주고 나중에 돈 모아서 결혼할 수도 있지.
그래, 어쩔 수 없지. 나는 이해심이 많은 여자친구니까 내가 참는다. 대신에 주말에는 나랑 같이 놀아줘야 해.
알겠어. 주말에는 무조건 시간 비어서 자기랑 같이 있을게. 그런데 오늘 아르바이트 면접 보러 간다고 하지 않았어? 어떻게 됐어? 잘 된 거야?
아니, 나는 진짜 이번에 면접 붙으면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사장이 나를 보는 눈빛이 조금 음흉한 것 같더라고. 내 경험상 이런 사장 밑에서 일했다가는 피곤한 일 생겨. 갑자기 나한테 고백해서 곤란하게 만든다거나 하는 거 말이야.
하긴 우리 빛나가 유달리 예쁘긴 하지.
그러니까 나도 빨리 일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날 가만히 안 놔두는 게 문제네?
그래, 일자리는 천천히 생각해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찾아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
나는 일 같은 건 평생 안 하고 싶어. 지금처럼 계속 놀면서 살 수는 없는 건가? 근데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혹시 돈 좀 있어?
돈? 갑자기 돈은 왜? 무슨 일이라도 있어?
아니, 사실 우리 집 형편이 별로 안 좋은 건 알고 있지? 우리 부모님 두 분 모두 일도 안 하고 집에만 들어앉아 있잖아. 아빠는 옛날부터 일 안 하는 사람이니까 이젠 익숙한데 엄마까지 요즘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더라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는데 그럼 대체 내 용돈은 누가 줄 건데?
그래, 대충 듣긴 했는데 그 정도로 심각한 줄은 모르고 있었어. 자기라도 빨리 일자리를 구해봐야겠다.
진짜 짜증나. 내가 소녀가장도 아니고 왜 돈을 벌어야 하는데? 나도 부잣집에서 태어났으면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쇼핑하면서 살았을 거야.
그런 이야기 해봤자 뭐가 바뀌는 것도 없잖아? 나도 우리 집안 형편이 별로 안 좋아서 더 열심히 일하는 이유기도 해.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에 우리 부모님 고생 덜 시켜야지.
오빠네 가족은 다들 사이가 좋아서 참 부럽네. 우리 집은 서로 돈 벌어오라고 맨날 싸우거든. 아무튼 엄마 때문에 우리 집에 전기도 끊길 예정이야. 아침에 보니까 내일까지 안 내면 끊어버린다는데 나한테 삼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전기요금을 안 내서 전기가 끊어진다고? 그 정도 상황이었으면 나한테 진작 이야기하지. 삼십만 원이면 다 해결되는 거야?
어, 그런데 나 용돈이 똑 떨어져서 내 용돈까지 해서 사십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될까? 내가 취직해서 월급 받는 대로 꼭 갚을게.
알겠어. 지금은 내가 일하는 중이라 이따 퇴근하고 집에 가면 보내줄게. 계좌번호 하나 보내줘.
진짜? 정말 고마워. 역시 내 남자친구가 최고라니까. 빨리 알바자리 구해서 자기 돈 먼저 갚을게.
제 여자친구는 저보다 세 살 어린 스물일곱입니다. 하지만 대학도 나오지 않았고 성인이 된 후로 지금까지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해본 적이 없어요. 피씨방이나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몇 달씩 하곤 했었는데 그마저도 진드감치 오래 붙어있지 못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그만두더라고요. 외모는 정말 제 스타일이고 누가 봐도 예쁘다고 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그 외모 때문에 일하는 곳마다 제 여자친구에게 고백하는 남자들이 생겼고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적도 몇 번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일자리 찾아볼 생각도 하지 않고 놀고 먹는 여자친구가 마냥 좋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쪽 집안 사정이 어려운 건 사실이었고 제 힘이 닿는 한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었어요.
자기 지금 어디야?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미안해. 나 부장님이랑 출장 나와서 운전하고 있었어. 일이 새벽까지 계속 이어져서 이제야 간신히 숙소에 도착했다. 그런데 무슨 일이야?
그래서 내 전화 못 받았구나? 나 지금 병원 응급실에 와 있어.
뭐? 병원이라고? 응급실은 왜? 어디 다치기라도 한 거야?
아까 저녁 먹고 나서 엄마 아빠가 부부싸움을 하셨는데 엄마도 좀 맞고 나도 말리다가 다쳤어.
많이 다쳤어? 얼마나 다쳤는데? 어디 있는 병원이야? 내가 지금 당장 병원으로 갈게.
아니야, 병원까지 올 거 없어. 나도 그렇고 우리 집안 이런 모습 자기한테는 보여주고 싶지 않아.
진짜 안 가도 돼? 그래도 내가 옆에 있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그냥 자기가 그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병원에 오긴 왔는데 우리 가족이 병원비가 없는데 어떡하지? 새벽이라 무작정 응급실로 온 건데 병원비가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
병원비? 얼마나 나왔는데?
나랑 엄마랑 다 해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이번에도 돈 빌려줄 수 있어? 많이 나왔지? 미안해. 요즘 들어서 자꾸 오빠한테 아쉬운 소리만 하는 것 같네.
다쳐서 병원까지 온 건데 어쩔 수 없지. 일단 내가 지금 자기 통장으로 오십만 원 보낼게. 걱정하지 말고 치료 잘 받고 집에 가서 푹 쉬어.
고마워. 나 진짜 오빠밖에 없어. 내가 자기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싶다.
그래, 또 힘든 일 있으면 이야기하고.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일하고 방금 숙소 들어온 거라 너무 피곤해서 먼저 자야겠다.
그래, 나중에 봐.
그 이후로도 여자친구는 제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돈을 조금씩 빌려갔습니다. 그때마다 액수도 조금씩 커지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문에는 요즘 제 여자친구가 돈도 잘 쓰고 다니고 술집에서 다른 남자와 술 먹는 것을 목격했다는 친구도 있었어요. 그래도 설마 자기 부모님에 대한 저런 이야기들로 거짓말을 했을까 싶어서 저는 여자친구를 끝까지 믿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믿음이 배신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자기, 우리 다음 주에 펜션 여행 가기로 했잖아.
그렇지? 얼마 만에 휴가 받아서 푹 쉴 수 있는지 모르겠다. 자기도 기대가 돼?
이미 펜션 예약까지 다 해놓은 거지? 돈도 입금 다 해놨어?
응, 예약할 때 숙박비를 선불로 전부 내야 하더라고. 하루에 삼십만 원씩 이 박에 육십만 원인데 바베큐 비용까지 하면 총 칠십만 원 들었어. 비싼 곳 예약했으니까 푹 쉬면서 즐기다가 오자.
자기 진짜 미안한데. 거기에 우리 둘이 가지 말고 우리 부모님 여행 보내드리면 안 될까? 마침 그때가 부모님 결혼 기념일인데. 우리 집안 형편상 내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결혼 기념일이시라고? 최근에 사이가 안 좋아 보이시던데 그런 건 다 챙기나 보네?
좀 사이가 안 좋길래 이번 기회에 여행 다녀오시고 다시 좋아졌으면 해서. 우린 나중에 따로 좋은 데 가고 이번엔 우리 부모님 보내드리면 안 될까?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결혼 기념일이라고 하는데 내가 선물했다고 치지 뭐.
진짜 고마워. 진짜 우리 자기밖에 없다. 우리 부모님도 자기한테 정말 고마워할 거야.
자기 아버님 어머님은 여행 잘 다녀오셨대?
오빠 덕분에 잘 놀다 오셨다고 너무 고맙대. 나중에 한번 밥 먹으러 오라 하시더라고.
아, 그렇구나. 그런데 자기는 그날 뭐 하고 있었어?
나? 나는 집에서 공부하고 있었지. 갑자기 그건 왜 물어봐?
너 진짜 나한테 언제까지 거짓말할 생각이야? 그날 집에 있었다고?
갑자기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부모님 결혼 기념일이라 여행 보내드리고 싶었다고? 그 펜션 운영하는 사장이 내 대학교 선배야. 내가 그 이야기를 미리 안 했었구나. 그날 펜션에 같이 갔던 남자는 누구야?
남자는 무슨 남자? 엄마랑 아빠를 잘못 봤겠지. 그리고 왜 그런 사실이 있었으면 나한테 미리 이야기를 안 했어?
내가 너랑 그 남자랑 술 먹고 있는 사진이라도 꺼내서 보여줘야 순순히 인정하겠어? 아무리 비슷하게 생겼다고 한들 이십 대랑 오십 대 구별을 못할까?
아, 진짜? 너 일부러 그랬지? 일부러 나 의심하고 그런 곳으로 숙소를 정한 거야. 몰래 사진 찍었다고 경찰에 신고할 거야.
신고하던지 말던지 사진 같은 건 처음부터 없었는데 도둑이 제발 저린가 보네? 내가 사람이 바뀔 수 있다고 믿고 지금까지 널 도와준 내가 바보였지. 전기세나 병원비도 모조리 거짓말이었지?
그래. 사실 너가 준 돈으로 지금까지 화장품 사고 옷 사고 남자 만나서 놀고 다녔어. 됐냐? 이제 속이 시원해. 등신 호구 같은 놈. 그나마 모른 척 하고 있었으면 계속 놀아줄 생각이었는데. 우리 사이도 여기까지인가 보네. 즐거웠어, 잘 살아. 다음엔 나 같은 여자 말고 착한 여자 만나.
갈 땐 가더라도 계산은 확실하게 하고 가야지. 너가 나한테 지금까지 빌려간 돈 사백팔십만 원이랑 이번에 너가 날 속여서 남자와 함께 놀러간 펜션 비용 칠십만 원까지 총 오백오십만 원이네. 한 푼도 빠짐없이 갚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미쳤어?
분명히 너가 나한테 준 돈인데 그걸 내가 왜 갚아?
나는 너한테 그냥 준다고 한 적 없는데? 너는 돈 빌려달라고 했고 나는 빌려준 것뿐이야. 카톡으로 증거가 다 있는데 발뺌하는 건 아니겠지?
진짜 남자가 쪼잔하게. 한 번 줬으면 끝이지. 그걸 다시 받아낼 생각이야?
물론이지. 내 친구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거 알지? 민사소송을 통해서라도 법정 이자까지 쳐서 한 푼도 빠짐없이 받아낼 거니까. 빨리 알바자리를 알아보던 너한테 돈 빌려줄 다른 호구를 찾아봐.
야, 진짜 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만들어? 우리 집안 찢어지게 가난한 거 알잖아.
어차피 우리 끝난 마당에 내가 너 사정 봐줄 이유가 없지? 아무튼 이번 달 말까지 기다려줄 테니까 너가 돈 안 갚으면 바로 고소할 거야. 펜션은 너가 나한테 거짓말한 거니까 사기로 고소해야겠다.
자기야, 나랑 이야기 좀 해. 꼭 그렇게 매정하게 굴어야겠어? 나 너무 무서워.
저희 두 사람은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사실 시도 때도 없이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의심은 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저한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길 바랬었는데 자기네 집이 찢어지게 가난하다는 것 하나 빼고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거짓말뿐이었습니다. 어디서 급하게 돈을 만들어 왔는지 일단 어제 이백만 원을 보내주더라고요. 나머지 삼백오십만 원도 다음 달에 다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약속한 날짜에서 하루라도 늦었다가는 바로 고소해버릴 생각입니다. 벌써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인데 언제까지 저렇게 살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진심으로 잘해주고 기회를 줬는데도 본인 스스로 엉망진창으로 살고 있네요. 저도 이번 일을 계기로 여자를 만날 때 얼굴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한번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